노랭이가 또 들어갔어요. 또 들어갔어요. 이게 일을 해야 되는데, 이 녀석 때문에 일을 못 하겠네요. 자, 여기는 저희가 온수만 태양광을 쓰고 있는데, 사실 그때 처음 만들 때 이 전기도 태양광을 하는 걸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생각을 잘못해서 온수만 태양광으로 합니다. 이렇게 구석구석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이런 낙엽들을 다 제거해 줘야 돼요. 나왔네요. 나왔어. 지금 노랭이는 무슨 재밌는 놀이를 하는 줄 알고 아주 신이 났습니다. 그럼 언제 보통 그 빈도는 이런 옥상 같은 걸 청소하는 빈도는 어떠냐면, 어머니는 부지런하시기 때문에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쓰시는데, 이제 저는 어머니만큼 부지런하지 못하니까 보통은 비가 오려고 하거나 했을 때는 우선은 그 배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가 오려고 할 때 청소를 합니다. 근데 이 녀석이 오늘 돕질 않네요. 이렇게 옥상 배수로 하나, 둘, 둘, 셋, 네 개 다 치웠습니다. 그리고 아까 구석에 낙엽이 많았는데 낙엽 다 치웠어요. 장독대 사이사이도 다 치웠습니다. 가끔 옥상에 올라와 보면 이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누가 그랬을까요? 네, 당연히 우리 노랭이가 이걸 꺼내고 다시 끼우고 뭐 이러면서 놉니다. 저 아이요, 저 아이. 응? 이 녀석이 올라와서 <laughs> 놀아요. 저걸로 장난치고 놀아요. 이렇게 온 옥상을 놉니다.